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시골 여행을 나왔는데 시골 골목인데 시골에도 여행을 하다 보면 골목이 있더라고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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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한 시골집을 한 채 발견했어요. 지금까지 시골집 봤지만 너무 특이해요. 이 집이 엄청 특이해. 가까이 가볼게요. 여러분, 저기 야자나무라든가 열대나무 있다 그래가지고 베트남이나 태국 아닙니다. 예, 우리나라예요. 날씨 오늘 바람이 불면서 그래도 시원하면서도 괜찮은데요. 온화하면서도 시원한 날씨. 이게 집이에요. 이걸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와, 평수는 보니까 한 20평 정도 되는 작은 집인데 살다가 이사를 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대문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돌담을 써놓고 앞에는 그냥 뭐 진짜 괴상한 나무가 있고 야자나무인지 무슨 열대나무인지가 있고. 가까이 가보죠. 여기는 이런 식으로 길이 이렇게 되어 있네. 시멘트길. 그래도 비 오는 날에 많은 도움이 되죠. 시멘트라 하더라도. 예, 이런 식으로 보니까 집이 저 안채하고 바깥으로 되어 있네. 여기는 대문식으로 창고식으로 쓰는 거고, 저 안쪽 보이시죠? 저게 본체 같아요. 본체. 네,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